겁니다. 아시겠어요? <clears throat> 나랑도 먹을만한데? 추파춥스는 안 먹어봤어. 이거 호불호 갈리는 음료 월드컵이니까 뭐가 호불호 가장 갈리는 거 고르는 걸까? 나랑도 근데 괜찮은데? 일단은 나랑드 저거 안 먹어봤으니까. 맥콜이랑 당근 주스. 당근 주스 안 먹어봤는데? 맛없는 거 고른 거야? 근데 저거 안 먹어봤으니까 고를 수가 없잖아. 어쨌든 그러니까 맥콜 먹어봤고 당근 주스는 안 먹어봤는데, 근데 당근 주스는 먹어본 거 같은데? 저건 안 먹어봤어. 당근 주스 괜찮은데? 나 당근 좋아하는데. 맛없는 거 고르는 건가? 맥콜. 나 근데 나 호불호 좀 덜 갈리는 편이라 가지고 나 맥콜도 괜찮은데? 응. 둘 다 맛있는데 이거? 둘 다 맛있거든요 이거? 맥콜 괜찮은데? 맥콜 찾아 먹진 않아도 있으면 먹는데? 당근 주스도 찾아 먹진 않아도 있으면 먹음. 근데 당근이 좀 더 맛있는 것 같기도 하고. 당근이 좀 더 상쾌한 맛이 있지. 맥콜 하자 그러면. 아니 <laughs> 뭐야 이거? <laughs> 카라멜 콘 땅콩 음료수도 있네. 미녀는 석류 좋아. 이것도 먹을만 하지 않나 이거? 근데 너무 달아. 나 이렇게 너무 단 거 좀 안 좋아해. 너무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? 먹고 나서 단맛이 남는다고 해야 되나? 근데 이거 안 먹어봤으니까 이거 일단 고를게요. 닥터페퍼랑 민트초코. 이거 개꿀맛 진짜. 민트초코계 내 이거 민트초코류 중에 제일 좋아하는 거 이거. 아이스크림보다 난 이게 훨씬 맛있어. 나 민트초코 이걸로 시작했거든? 아니 이걸로 민트초코 시작했거든? 이거 맛있다.
들리지? 언제부터 안 들렸어? 아, 방금? 아, 오케이, 오케이. 다행이다, 그러면. 비타민워터랑 데자와 둘 다 괜찮거든요? 아시죠? 둘 다 개꿀맛인 거. 비타민워터도 맛있고, 저거 약간, 데자와도 괜찮은데? 이거 약간 고구마랑 우유랑 갈아 먹으면 이거랑 맛 비슷하게 나거든? 비타민워터다, 이거. 미네랄워터 아니고. 이거 약간 물에다가 향 잠깐 들어있는, 난 근데 약간 그 연한 거 좋아해서. 좀 연한 향 있는 거 좋아해. 난 맛 진한 거보다 연한 거 더 좋아하거든. 그래갖고 나 비타민워터, 내가 이거 둘 다 군대 있을 때 많이 먹었거든? 군대 있을 때 둘 다 사 먹었었는데, 이거? 뭐가 더 호불호 갈릴까? 데자와가 더 호불호 갈리지 않나? 나 둘 다 맛있게 먹어가지고. 둘 다 있으면은 개꿀맛이라고 먹어가지고. 데자와가 일단 비타민워터보다 이거 둘 다 안 먹어봤어. 근데 양파 음료는 먹어봤어. 이거 군대에서 주잖아. 오디맛 우유는 안 먹어봤으니까 이거 양파 음료 일단 고르고. 자일리토 워터 이거 둘 다 안 먹어봤어. 근데 이거 맛있을 것 같은데, 조리퐁 카페라테? 이거 조리퐁 라떼 따로 있잖아. 나도 버디아는 안 먹어봤는데 양파 주스는 먹어봤는데 이거는 맛있을 거. 이거 조리퐁 라떼 카페에서 팔던데? 조리퐁 프라페 뭐 이런 것도 팔고. 그냥 이거 그냥 괜찮을 것 같아. 자일리토 워터는 뭐지? 자작나무로 맛없을 것 같아. <laughs> 아! 지코다. 일단 지코. <laughs> 지코 해봤네. 막걸리 카노. 막걸리 카노. 나 저거 이것도 둘 다 먹어본 것 같아. 나 탄산수 좋아하거든? 탄산수 좋아하고 막걸리 카노 이것도 나쁘지 않았었는데. 나쁘지 않았었다. 이거 한번 먹어본 것 같아. 막걸리는 약간 커피 향 나는 거였던 것 같은데? 이것도 둘 다 괜찮은데 난 탄산수 지금도 매일 한 개씩 먹고 있거든, 집 <laughs> 들고 가서. 그러니까 막걸리 카노 합시다.
실론티랑 버터우유. 버터우유 안 먹어봤어. 나도 탄산수는 박스로 사 먹어. 버터우유 안 먹어봤어. 실론티. 실론티 무난하지. 나는 실론티는 데자와, 나는 실론티랑 데자와 중엔 데자와가 나와가지고. 갈배사이다. 갈배사이다 맛있다, 이거. 칸타다 스파클링은 안 먹어봤는데 이거는 좀 뭐지? 근데 나 칸타다 스파클링? 응, 갈배사이다 맛있어. 칸타다 스파클링은 나 그 뭐지, 커피 원액 그때 산 적 있어서 그거랑 탄산수 섞어 먹었는데 그런 거일 거려나? 탄산수랑 칸타다 뭐지 그 커피랑 섞어 먹은 적 있거든? 그 먹을만 하거든? 그렇게 먹으면. 근데 이게 어떤 맛인지 몰라가지고 일단 이거 안 먹어봤으니까 이거 고르자. 메로나 스파클링. <laughs> 이거 둘 다 안 먹어봤는데 이거 좀 맛없을 것 같다. 어? 아, 메로나 스파클링 이거 탄산수 아니야 그냥? 메로나 스파클링 맛있을 것 같은데? 약간 탄산수 느낌. 사이다 같은 건가? 말랑카우도 맛없을 것 같아. 말랑카우 고를게요. 이미지적으로. <laughs> 벚꽃 스파클링 이거 안 먹어봤어. 이거 맛없다던데 근데? 봉봉 맛있다 이거? 나 애갱 있는 거 좋아해가지고 이게 더 맛없어 보여. 자몽소다랑 토마토 주스. 어? 둘 다 맛있는데. <laughs> 어, 뭐지? 맛있는 거 개 많은데 여기. 자몽소다가 더 별로지 그래도. 토마토 주스 개꿀맛인데. 소래눈 수박소다. 수박소다 안 먹어봤어. 소래눈. 소래눈은 좀 애매하다. 그러니까 막 싫어하진 않거든. 그리고 오래 한 번씩 먹으면은 맛있긴 한데 자주는 안 먹을 것 같아. 이거 박스로 산다 하면 이거는 좀 그래. 소래눈 고릅시다. 수박소다는 안 먹어봤으니까. 나도 안 먹어봤어. 아데스 아몬드 안 먹어봤어. 아침 햇살. 아침 햇살 맛있다 이거? 아침 햇살 개꿀맛인데? 이걸 이런 맛이 나는 음료수가 없어. 약간 그 독특한 그게 있어서 뭐지? 한 번씩 그러니까 생각은 안 나는데 지금 보니까 갑자기 맛 생각나서 먹고 싶어졌거든? <laughs> 근데 이건 안 먹어봤으니까 이거 고르자. 이게 좀 애매하다. 맛없는 거 고르는 건지 맛있는 거 고르는지 모르겠어. 맛없는 거 고른다 하면은 아, 어렵네. <laughs>
이거 호호호 음료 월드컵인가요?
아, 내가 호불호 좀 덜 갈리긴 하거든. 왜냐면 내가 금방 익숙해져가지고 대학교 1학년 때는 그때 나기타상 hello hello 今なんか飲み物の中でなんかマジ飲み物を選ぶゲームとか知ってます。 <laughs> 미녀 성류 좋아해. 막걸리 카노. 내가 좀 호불호 덜 갈린 편. 나 탄산수 처음 먹었을 때는 1학년 때, 대학교 1학년 때 처음 먹었었는데 그때 트레비 딱 마셨을 때 어? 이랬는데 그 다음에 습관 들려서 그냥 먹고, 데자와도 처음에 그 뭐지? 그 동기 중에 형이 있었거든, 한 명. 근데 데자와 한 입 줘가지고 먹어보니까 고구마 맛 나는 거야. 뭐지? 이러면서 이랬는데 나중에 약간 먹다 보니까 괜찮아서 좀 적응이 빠른 것 같아. 물론 적응이 좀 빠른 것 같아. 그래서 나는 좀 새로운 거 마셔보는 거 좋아하거든. 그래가지고 좀 적응 빠른 편이라 가지고. 근데 이거 맛없는 거 고르는 거라고? <laughs> 아니 이거 내가 호불호가 안 되는데 이거? 호불호 불가능인데? 둘 중에 막걸리 카노 맛이 잘 기억 안 나는데 근데 먹을만 했었거든? 근데 미녀 성류죠 이거 그냥 일반 음료수잖아. 좀 너무 달아서 좀 별로긴 했다마는 그래? 너무 다니까 이거 하자. 이거 둘 다 안 먹어봤어. 벚꽃 스파클링 맛없을 것 같은데? 자일리톨 워터. 이 자일리톨 워터가 뭐야? 이거 맛 엄청 궁금하다 두 개 이거. <laughs> 이거 엄청 궁금한데? 그니까 자작나무로 만들었대. 너무 맛을 모르니까 어렵다. 근데 보통 물 베이스는 맛 그냥 차 같은 맛이지 않을까? 난 벚꽃 스파클링이 더, 아, 둘 중에 하나 먹어보고 싶은 거라고 하면은, 아, 궁금한데 이거 칼로리도 75칼로리나 돼 이거. 이렇게 생겨가지고 <laughs> 75칼로리 된다고 이게? 생긴 거에 비해서 칼로리가 좀 높은데? 약간 물같이 생겼는데? 이거 궁금하다 약간.
데자와랑 자몽소다. 자몽소다가 더 맛없지. 美味しくないのを選ぶの。そうです。これ、なんか、韓国の飲み物の中で、なんか、嫌いな人が多い飲み物の、あれです。嫌いな飲み物、嫌いな人が多い飲み物選びとか、そんな感じ。 근데 지코는 맛없던데. <laughs> 내가 한 번밖에 안 먹어봐서 그럴 수도 있는데 먹다 보면 또 적응되려나? 지코 맛없던데. 근데 저번에 한 번 먹어봤거든? 이거 없어졌. 이거 파나 아직도? 지코 아니 그냥 별로던데? 왜 맛인지 모르겠어. そうなのか。そうですね。 코코넛. 이거 <laughs> 일단은 나랑드는 괜찮으니까 이거 하자. 닥터페퍼랑 아침 햇살. 아 근데 이거 아침 햇살 맛있는데? <laughs> 아무리 생각해도 맛있는데? 닥터페퍼. 근데 나 둘 중에 아침 햇살이 더 좋아. 둘 중에 아침 햇살이 더 좋아. 맥콜이랑 소래눈. 이거 좀 약간 그렇네. 소래눈이랑 맥콜이랑 둘 중에 뭐 마실래 하면은 약간 기분 따라 다르긴 한데 이거는. 좀 고민되네 이거. 도베嫌いなのか。嫌いじゃないです。その右のやつが好きなだけ。 <laughs> まあ、あったら食べるけど、あったら飲むけど、それ、なんか右のやつが、まあ、いい、好きなだけ。 <laughs> 右のやつがもっと好きだった。ソレヌン이랑 맥콜. 소래눈이랑 맥콜. 아, 이거 좀 고민한다. 둘 다 1 티어 음료수는 절대 아니거든. 약간, 뭐라고 해야 되지? 한 박스로 사기는 싫고, 그냥 그 뭐지? 음료수 여러 개 샀을 때 하나 끼어 있으면은 이거 먹을까 이러면서 오랜만에 한번 먹을까 약간 이런 느낌인데. 약간 특식, 별미 같은 느낌인데. 자주 먹긴 싫어. 응, 별미. 약간 뭐지? 오랜만에 먹으면 맛있고, 오랜만에 먹으면 또 약간 새롭단 말이야. 아, 근데 소래눈이 먹었을 때 오랜만에 먹어도 오 하는 느낌이 좀 더 있어. 소래눈 하자. 나 소래눈 싫어하진 않는데. 갈배사이다 맛있으니까 이거는 양파 음료 합시다.
실론티랑 말랑카우. 이거 안 먹어봤어. 말랑카우 라떼. 말랑카우 라떼 무슨 맛일까? 나 근데 너무 단 우유는 좀 그런데? 근데 안 먹어본 거니까 일단 실론티 고르자. 그래? 근데 나 달달한 우유 별로 안 좋아하는데. 소래눈. 소래눈 괜찮지. 근데 이거 자일리토 라떼, 자일리토 워터 안 먹어봤으니까 버리고. 미녀는 석류를 좋아해랑 자몽소다면은 뭐가 좋을까? 나는 자몽소다가 더 좋아. 미녀는 석류 좋아해. 저 뭐지? 뭐라고 해야 되지? 약간 뭔가 먹고 나서 너무 입에 단맛이 남아있는 게 싫어. 나 약간 신 거 좋아하거든. 차라리 신 거 약간 이런 거 좋아하는데 석류 저거는 너무 달았던 기억이 있어. 약간 먹고 나서 입이 달아진다고 해야 되나? 저는 석류 고르겠습니다. 이거는 지코 고르자. <laughs> 아, 이거 지코 우승이잖아, 그죠? <laughs> 이거는 솔직히 양파 음료보다는 닥터페퍼 낫지. 양파 음료도 근데 먹을만은 마실만은 하거든. 이거는 양파 음료 하자. <laughs> 아니 이거 무조건 지코로 그냥 끝났다 이거. 지코다 지코. 짜잔. <laughs> 근데 이게 약간 섞여 있어서, 아 역시. 아니 이게 근데 진짜 역대급이. 이거 내 거의 맞았네 이거. 봐봐라. 1위 2위 둘 다 내가 그 뭐지? 끌고 간 거잖아. 이것들은 별것도 아니. 아니 이거 진짜 개꿀맛인데. 다 맛있는 애들이라고 이거. 아, 이거 오랜만에 먹고 또 민트 초코 한번 마시고 싶다. 이거 오랜만에 마시면 맛있거든. 이거 맛있다. 약간 상큼해서 나는 그 뭐지? 지코 때 야츠 오이시쿠나이 노かな。 <laughs> うん、美味しくないですよ。これ、あれです。ココナット飲み物って感じだけど、ココナワターっていうやつの中で、ちょっと、マジココナワターそれ、これ有名です。
시오티켰.
韓国で、マジ飲み物で有名。 유튜버とかが、 <laughs> これ、飲んでみよう。